영화, 영상 콘텐츠, 디자인, IT 융합, Global 비즈니스 분야에서 비약적인 발전을 하고 있는 대학. 2022년 개교 30주년을 맞으며 명실상부한 미래형 대학으로 나아가고 있는 인재 양성의 요람, 동서대학교를 찾아갑니다. 동서대학교는 진리, 창조, 봉사정신을 바탕으로 1992년에 개교했습니다. 현재 Global 비즈니스 대학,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등 7개의 단과대학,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계열, 창의공학 계열 등 4개의 계열, 경찰행정학과, International Studies과 등 2개의 단일학과와 융합연계 전공, 3개의 대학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대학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개개인이 가지고 태어난 귀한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람은 자기가 잘하는 것을 해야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동서대학교는 전국 대학 중 유일하게 달란트 개발실을 설치하고 체계적인 시스템을 통하여 여러분 가슴 깊숙한 곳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끼와 재능에 불을 당겨 이 세상에 하나뿐인 멋진 자신으로 성장시켜 줍니다.
동서대학교는 동서비전 2030을 선포하고 5대 혁신 목표를 세웠습니다. 첫째, 동서대학교를 2030년까지 대한민국에 없는 새로운 형태의 미래대학으로 전환하고, 둘째, 글로벌화에 박차를 가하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 중국, 일본에 해외 캠퍼스를 두고 있으며 43개국 239개의 대학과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교육 글로벌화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셋째, 학생이 만족하는 대학으로 조성하고, 넷째, 운영 시스템을 선진화하며, 다섯째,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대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동서대학교는 새로운 형태의 미래형 대학 실현을 위해 2019년 비전 2030을 발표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성장에 기여하는 교육체계 혁신, 총체적 학생 성장 지원체계 혁신, 세계적 수준의 Global 대학 구축, 지역 동반 성장체계 혁신, 효율적 행정체계 구축, 그리고 학문적 특성화와 교육 특성화라는 6대 발전 방향을 세우고 달란트 교육을 포함한 동서대학교만이 할 수 있는 많은 프로그램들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동서대학교는 The Only One 인재 양성의 철학에 기반하여 학생 개개인의 성장을 지원하고 실질적 배움의 장을 확산하는 미래형 대학의 모범이 될 것입니다.
동서대학교의 경쟁력은 특성화에 있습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계열은 교과과정을 미디어 주식회사 형태로 개편하고 방송 콘텐츠 제작사, 미디어 플랫폼 등을 실제 회사처럼 운영하여 실무 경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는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에 선정돼 6년간 국비 103억 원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강의실을 사무공간으로 꾸민 Global 경영학부는 학생이 회사의 사장, 간부, 사원이 되는 보이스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실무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대학 졸업 후 우리 사회가 원하는 인재상은 신입사원 교육을 최소화하고 실무에 가능한 빠르게 적용하는 능력을 갖춘 인재일 것입니다. 탄탄한 이론에 기반한 실무 중심의 현장 교육 시스템을 실현하기 위해 교내 곳곳에 다양한 가상 회사 공간이 조성되어 있고 실질적인 현장 교육을 과감하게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로써 취업 전에 미리 회사 시스템을 경험하고 자신의 직무 역량을 체험해 봄으로써 취업에 대한 자신감과 확신을 갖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해운대 센텀 캠퍼스에 위치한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의 영화과, 연기과, 뮤지컬과는 막강한 교수진과 차별화된 교육으로 최정예 영화예술인을 양성합니다. 현장에서 활동하는 현업 영화인이 강의하는 마스터 클래스를 통해 연출, 촬영, 조명, 사운드 작업 등 전 과정에서 풍부한 실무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동서대학교가 영화의 핵심 교육기관으로 성장한 비결을 두 가지로 들 수 있습니다. 첫째, 실습 위주의 교육입니다. 시나리오, 연출, 연기뿐 아니라 촬영, 사운드, 컴퓨터 그래픽까지 영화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실무를 임권택 석좌 교수님을 비롯하여 현장 경험이 풍부하신 여러 교수님들께서 직접 지도하십니다. 두 번째는 이런 실무 교육을 바탕으로 한 영화 산업 현장과의 연계입니다. 현장 영화인들에게 배우고 또 그 교수님들의 지도하에 졸업 후 바로 영화 현장으로 투입되는 겁니다. 꼭 필요한 실무를 잘 가르치는 대학, 영화 산업 현장에 가장 많이 진출하는 대학, 바로 동서대학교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입니다.
동서대학교는 보건의료와 바이오헬스 분야 인력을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생명공학 분야의 기초 지식과 광범위한 전문 지식의 다양한 교과과정을 개설하고 바이오 나노 기술 및 생명정보와 관련한 과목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신소재학과는 화장품 산업, 엔지니어링 산업, 고분자 가공 산업 등의 지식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매 학기 실험 수업이 개설되어 있어 화장품 제조 실험을 통해서 지식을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깊이 있게 관련 지식을 이해할 수 있으며, 실제 화장품 개발 과정에 맞는 화장품 R&D 기획, 제형 개발, 품질 관리, 마케팅 실습 등을 교육하며 기업과 학생들의 요구를 반영한 산학 공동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웹툰학과는 미래 산업의 핵심인 K컨텐츠 산업을 선도할 Global 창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처음으로 2022학년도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웹툰학과는 우수한 교수진의 탄탄한 강의와 스토리텔링, 웹툰 제작, 캐릭터 디자인 등 웹툰 콘텐츠 제작에 특화된 교육과정 시스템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웹툰학과 교수진은 국내 최고 작가인 교수진은 물론이고 웹툰뿐만 아니라 캐릭터를 활용한 컨텐츠 상품 영역까지 섭렵하는 다양한 실무 중심형 교육과정과 최첨단 환경을 갖추고 있는 신설학과입니다. 2D 웹툰 제작을 위한 교육뿐만 아니라 디지털 컨텐츠 교육을 선도하는 동서대학교 게임학과 영상 애니메이션 학과와의 융합 프로젝트 교육을 통해서 VR, AR, 3D 웹툰 등 첨단 디지털 기술이 결합된 다양하고 체계적인 교육과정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웹툰학과를 졸업하시게 되면 웹툰 작가, 웹툰 PD, 웹툰 시나리오 작가, 캐릭터 디자이너, 동화 일러스트 작가뿐만 아니라 문화 콘텐츠를 창조하는 인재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국제화 감각을 익히도록 해외 캠퍼스를 유치하고 유학생활에 필요한 항공료, 현지 교육비, 기숙사비 등을 지원합니다. 동서대 학생 누구나 경제적인 부담 없이 SAP 프로그램을 통해 해외에서 학점도 수료하며 미국, 중국, 일본 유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 최초로 한중 합작대학을 설립하여 애니메이션, 게임, 영상, 콘텐츠 분야에서 현지 학생과 동서대 학생이 중국과 한국에서 유학할 수 있는 중국 SAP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 개설한 일본 SAP를 통해 자매대학인 일본 경제대학 유학도 가능합니다.
미국 SAP에서는 영어 수업과 미국 문화와 비즈니스 영어 등을 배우면서 언어적인 측면뿐 아니라 미국의 문화적인 측면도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각자의 전공을 살려서 본인들만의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수 있었고, 사회적인 이슈를 다루는 토론 모임, 미국 현지 학생들과 교류하는 멘토링 시간, 현지 교수님들이 평가하는 스피치 컨테스트 등을 통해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동서대학의 대표 Global 인재 육성 프로그램인 동서 아너소사이어티는 차별화된 본 교육과정과 미국 대학에서의 유학 기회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저는 한 단계 더 발전된 저의 모습을 꿈꾸며 동서 아너소사이어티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미국으로의 어학연수와 카네기 수업이 가장 큰 변화와 보람을 느낄 수 있게 해주었는데요. 미국 어학연수에서는 전공 수업을 들었기에 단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킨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미국 현지 학생들, 교수님과 함께 과업을 진행하면서 더 넓게 전공 지식을 넓힐 수 있었고 그들의 문화와 생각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동서대는 실험실 특화형 창업선도대학 등 각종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되며 산학협력과 창업, 국제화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 해외 취업 사업인 K무브스쿨은 6개 과정의 운영기관으로 선정되어 미국, 일본, 베트남 등과 관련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의 대학 일자리 사업과 동서대만의 취창업 원스톱 지원 서비스인 I'm Ready 시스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대학 일자리 센터 사업평가에서 우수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교육중심 대학인 동서대학교는 그간 다양한 국가사업으로 교육역량 강화 사업, 에이스 플러스 사업을 수행하였고 링크 플러스 사업, 대학혁신 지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으며 다양한 평가에서 우수한 교육 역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가중된 취업난 속에서도 대표적으로 IPP형 일학습 병행 사업, 대학 일자리 센터 사업, K무브 스쿨을 수행하고 있으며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을 집중 추진하여 매년 국내외 취업률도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지금은 학교와 교육자의 열심이 아니라 교육 수요자, 곧 학생이 알아야 할 지식, 기술, 태도 등을 실제로 익혀 사용하는 것이 어느 시대보다 중요해졌습니다. 4차 산업혁명으로 급변하는 학교 바깥의 세상을 살아갈 학생들에게 무엇을 준비시켜야 할 것인가에 대한 답을 동서대학교에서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성적 우수, 저소득, 근로, 해외 연수 장학금 등을 포함하여 100개가 넘는 교내외 장학제도가 학생들의 학습 의지를 고취시키고 있습니다. 동서대는 학생 1인당 연간 370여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여 학생들이 학업에 매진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동서대는 Global 빌리지, 스튜던트 플라자, 해운대 센텀 캠퍼스 등 최첨단 교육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부산 경남 최대 규모의 민석도서관은 학문 탐구의 요람이며 인터내셔널 칼리지 빌딩은 유학생 공간과 디자인 전용 공간입니다. 특히 디자인 공간은 생각하고 시험하고 활용하고 사업화를 꿈꾸는 창의 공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래형 대학을 지향하는 동서대학교의 2022학년도 수시모집 원서는 9월 10일부터 14일까지 접수할 수 있습니다. 이후 학과와 전공에 따라 실기고사, 면접고사가 진행됩니다. 정원 내 학생부 교과에서는 일반계 고교 전형 등 5개 전형, 학생부 종합에서는 자기 추천자 전형 등 3개 전형, 그리고 실기 전형이 있습니다. 정원 외 농어촌 출신자 전형 등 4개 전형이 있습니다. 수시에서 학생부 성적은 총 10과목을 반영합니다. 석차 등급에 따라 국어, 영어, 수학 교과 중 3과목을 반영하고 전 과목 중 7과목을 반영합니다. 진로 선택 과목은 최대 2과목까지 반영이 가능합니다. 동서대학교는 2022 수시를 통하여 총 1,909명의 신입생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펼쳐질 Global 무대에서 마음껏 누릴 준비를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동서대학교는 자타가 공인하는 가장 국제화된 대학입니다. 미국, 중국, 일본에 설치한 현지 캠퍼스에서 넓은 세상을 마음껏 가슴에 담으십시오. 새로운 학습 방법과 교육 내용, 최첨단 환경에서 내실을 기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한 수준별 학습, 세계 석학과 실시간으로 연결하여 공부하는 실감형 최첨단 강의실, 배운 이론을 바로 실무에 투입해보는 체험형 교육 공간 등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래형 대학 동서대학교로 오십시오. 확실히 차별화된 자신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의 변화와 요구에 맞춰 새로운 미래형 대학으로 도약하는 동서대학. 동서대학은 오늘의 꿈을 내일의 현실로 만드는 대학입니다.